여러분, 우리도 집 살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네, 바로 뉴스를 볼게요. 자, 문재인 정부가 5년 동안 보유세가 3.9조에서 10.8조로 거의 한 3배, 2배에서 3배 정도 되네요. 요 정도로 껑충 뛰었다고 합니다. 재산세도 44% 급증했다고 하는데 한번 볼게요. 자, 작년 한 해 거친 재산세와 부동산 종부세 등 주택 보유세가 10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냈다고 합니다. 자, 16년과 비교하면은 직전에 16년과 비교하면 5년 동안 7조 원 정도 늘어났다고 하네요. 자, 5년간 집값이 크게 오른 데다가 세율 인상 등 과세 강화가 겹쳐진 결과라고 하네요. 그래서 1주택자 등 실수요자까지 보유세 부담이 높다는 지적이 잇따른 가운데 23일 1주택자와 재산세와 종합부동산 등 보유세 완화 방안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동안 너무 말이 많았어요. 세금이 너무 많다. 1주택자까지 왜 종부세 내야 되냐 해가지고 이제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완화 방안을 나타낸다고 하네요. 그래서 5년간 늘어난 보유세의 70%는 수도권에서 나왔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밑에 그래프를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자, 주택 보유세라고 해서 종부세가 있고 주택분 재산세가 있는데 여기 2016년과 21년을 비교해 놓은 내용이죠. 종부세는 이때 한 3,208억 정도, 주택부 재산세는 한 3조 6천억 정도에서 총 3조 9,300억 정도 됐었어요. 근데 이게 2021년에는 종부세가 <laughs> 3,200에서 5조 6천억 됐고, 요거 주택분 재산세가 5조 한 1,900억 정도 돼서 10조 한 8천억 정도 나왔네요. 그래서 재산세 2020년 이전 종부세는 납부세액, 2021년 종부세는 고지세액 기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엄청 많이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게 뭐 이번 정부 때만 오른 거냐, 그 전 정부 때도 올랐다, 뭐 이번 정부만 그런 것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뭐 이게 뭐 어느 정부의 가치관에 따라서 다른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은 확실한 건 이유가 어찌됐든 간에 이번 정부 때 주택값이 많이 오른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조금 아셔야 될 게, 이 오른 게 누구 탓이냐라고 하는 게 있는데, 최근 예전에는 이제 전 정부 탓이라고도 얘기 나왔었어요. 전 정부. 이 현재 정부가 전 정부 탓이라고 했다가, 이제 다주택자, 임대사업자를 그 탓이라고 했다가, 그 다음에 또 2030 탓이라고 했다가, 그죠? 그 다음에 또 전세대출 때문이다. 그래서 이제 작년 말에 이거 막았었죠. 전세대출 때문에 집값이 많이 올랐다. 그래서 많이 어떤 이유가 있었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번 정부에서는 전 정부 탓이었다. 다주택자 임대사업자 탓이다. 2030 탓이다. 다 전세대출 때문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뭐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1일 김상욱 국힘의 의원이 지금 어떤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21년 거친 보유세는 10조, 아까 요 봤죠? 5년 전인 3조에 비해서 2.8배 정도 늘어났네요. 한 두세 배 됐네요. 그래서 5년간 늘어난 세액은 한 7조 정도 되네요. 그렇죠? 재산세와 2020년 이전 종부세는 납부세 기준이고 21년 종부세는 고지세 기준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밑에 내용을 보겠습니다. 종부세는 자, 작년 거친 세금이 자, 5조 한 6, 7천억 정도 되죠. 5년 전에 18배에 달했고요. 항공, 선박 등에 붙는 재산세를 뺀 주택분 재산세, 그거는 작년 5조 한 2천억 정도 됐네요. 16년에 비해서 한 44%, 거의 한 40, 50% 늘어났네요. 그래서 작년 한 해 서울과 경기, 인천 등 수도권에서 많이 거쳤다고 했죠. 거친 보유세가 7조 5,800억 정도로 전국 보유세 70% 육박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5년 전에 2조 한 7,500억 정도 됐는데 그거에 비해서 4조가 늘어났어요. 전국적으로 5년간 늘어난 보유세의 70%가 수도권 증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 5년간 집을 가졌다는 이유로 무차별적 세금 폭탄이 쏟아졌다. 그래서 시장의 정상화와 세금의 현실화가 이루어지길 기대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나랑은 상관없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종부세라든지 재산세가 올라가면은 예를 들어서 다주택자인 분들 혹은 이제 임대인 분들 입장에서는요, 이거를 이거 세금 너무 많이 올라가는데 당장 팔아버려야지. 그래서 내가 지금 2, 3주택자야, 2주택자, 3주택자예요. 오, 뭐 4주택자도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종부세 재산세 너무 올랐네. 세금 엄청 많이 나왔어. 그러면 이거 당장 팔아버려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 주위에만 보더라도요, 그 집주인이 전세라든가 이 월세를 올려버렸어요. 예, 상승분을. 자, 전세 이거 5%밖에 못 올리잖아요. 임대차 3법 때문에. 그쵸? 월세도 많이 못 올리는 거 아니에요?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이게 꼭 5%밖에 못 올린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뉴스를 보시면, 이 5% 말고, 이제 따로, 이제, 합법, 좀 서로, 어떻게 얘기할까요? 합의하에 약간의 돈을 더 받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돈을 더 올려받고 있어요. 싫으면 나가라 이거예요. 근데 세입자가 당장 나갈 수 있습니까? 바로 나가자고 치자니 그 주위의 시세라든지 그런 게 너무 올라버렸으니까 그냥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이런 내는 경우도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관심을 안 가지면 또 큰일 날 수 있다. 이거를 한번 알려드리는 내용에서 이번 뉴스를 한번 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